점프 쓰지.
왕좌탁 작성이 왜 왕좌탁을 가지 않는가? 작성이 일단 결론, 결론부터 바꾸해. 작성이 왕좌탁으로 혼천을 가면 마작계 초신성 탄생. 이 사람은 끈기도 있고 실력도 있고 진짜 그냥 슈퍼스타 탄생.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도전자가 한 명 있었어요. 누구냐? 초대 천봉이. 이거 이제 천봉은 이제 인터넷 마작계 그 탑골공원 같은 데예요. 네, 천봉. 인터넷 마작의 리, 리치 마작의 탑골공원. 아사핀이라는 인터넷 마작계의 신도 시, 포기한 왕좌탁으로 혼천가기. 이게 왜 어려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성이에요. 작성 삼을 설명할게요. 작성 삼이에요. 이 사람 작성 삼이다. 옥탁, 왕좌탁 비교를 합시다. 내가 옥탁에서 게임을 돌렸어. 일 등을 하면요, 몇 점을 얻냐면요, 백십 점을 얻어요. 사 등을 하면요, 사 등을 하면 여기 나와있어. 이백사십 점 맞죠? 이백사십 점을 얻어요. 이백사십 점. 왕좌탁은 그러면 몇 점일까요? 왕좌탁! 왕좌탁을 돌리면 몇 점을 얻을까? <laughs> 백, 백이십 점. 사 등 점수 똑같아. 아하. 아, 왕좌탁 하면은 십 점을 더 주는구나. 아, 벌써 여기서부터 느낌이 오죠? 아, 벌써 느낌이 와. 아하. 단 십 점. 어. 그러면, 그러면 바로 이해가 되죠. 어. 아하하. 혼천을 가려면 사 등보다 일 등을 두 배 이상 어, 더 해야 하구나. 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두 배는 좀 힘들고 사 등을 절대 안 하는 마작을 해야 빨리 가는구나.
근데 왕좌탁, 왕좌탁 그리고 옥탁은 실력 어때요? 옥탁의 실력. 그러니까 점수, 점수는 이래. 일단 점수부터 설득력이 있죠. 그러면 실력, 실력. 작호 일부터 작성 삼까지 분포. 실력. 작성 일 조금. 혼천. 알겠어요? 알겠죠? 어, 그냥 완전히 달라, 완전히. 내가 알기로 여기서 평순을, 평순을 어떻게 찍어야 되냐? 내가 알기로는 이 점 이인가? 이 점, 이 점 이인가? 이 점 삼에서 이 점 삼을 찍어야 된다고 아는데? 맞죠? 내 기억이 안 나네. 내 평순이 몇이야? 이 점 사네. 이것만 보면 딱 알겠죠? 아, 작성이 왜 왕좌탁을 가지 않는가? 작성으로 왕좌탁을 가, 가면은 점수를 잃기만 한다. 어. 실력이 작호 일에서 작성 삼하고 붙는데 십 점 덜 얻어. 근데 작성 일부터 혼천하고 싸우는데 십 점을 더, 십 점밖에 더 안 얻어. 당연히 옥탁 가서 혼천을 올리는 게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왕좌탁 가서 혼천을 올릴 수도 있지 않느냐 라는 거를 진짜 초대, 어, 인터넷 마작의 신, 지금도 신인 아사핀이란 사람이 도전을 해봤는데 안 됐다. 아사핀은 지금 작혼에서 뭘 하고 있느냐? 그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뭐 다른 사람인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아사핀이라고 추정되는 아이디가 있어요.
あらあなた、いらっしゃい。
아사핀이라 추정되는 인물이 여기 있죠.
最 近はよく来てくれているんじゃない。
아유, 아유핀, 어, 여기 있습니다. 예. 지금 십오 위에서 그 혼천 일 등 찍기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음. 이 사람 이제 이 점 삼 찍고 있죠. 평순. 근데 제가 말한 거, 여기서 왕좌탁을 혼천을 가려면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을 찍어야 한다. 어. 안 돼, 안 돼. 아, 이 사람은 아사핀이, 아사핀이 아니라 아유핀 같은데 아사핀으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이거를 도전, 지금 이게 오히려 혼천 일 등, 그러니까 랭킹 일 등 찍는 게 더 쉬운 거야. 어? 이 작성으로 왕좌탁으로 혼천을 찍을 바에. 음. 아, 다시, 아, 아, 아사핀 이야기만 조금 풀어볼까? 초대 천봉이 아사핀 별명 이삼칠, 이삼칠치. 아, 그리고 대걸레는 너무 심하다. 대걸레는 왜 나오냐? 머리가 그 알죠? 그 레게 머리 그거 한 적이 있어서.
너무해. 어. 근데 이제 이게 그냥 유명해요. 이삼, 이삼, 이삼칠, 이삼칠. 이거가 이 사람 프로, 트위터 프로필일걸? 어. 이유가 뭐냐? 엠리그에서, 엠리그는 이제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마작 리그예요. 그래서 칠을 <laughs> 받았는데 이삼사칠 칠을 받아서 어. 그래서 인터넷 마작을 너무 많이 치다 보니 그런 게 아닐까. 어, 진짜 그거 십만 명이 보는 앞에서 이삼사, 이삼칠을 받았다. 이삼칠칠을 받았다. 어. 근데도 이제 매일 이제 유튜브에서 어, 오 분 delay로 그 혼천 일 등 런을 요즘 하시는 중이다. 음. 아, 이사를, 어, 이칠을 엎어서. 음. 아, 아우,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사를 들고 삼을 치 받았는데 실수로 이칠을 뒤집고 삼을 받아서 옆으로 옮겼다. 그래서 이삼칠이 되었다 라고 합니다. 어, 아무튼 이런 이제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의 결론, 작성이 왜 왕좌탁을 가지 않는가는 못 가니까, 혼천을, 작성이 혼천을 못 가니까로 결론을 냈습니다. 이거 촌부로 점수 주나요? 모르겠어요. 이거 엠리그 규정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런 규정 없을 것 같은데. 아, 이삼칠 치받고 활용 불가됐다고요? <laughs> 네. 다시 이제 마작 칩시다.